안녕하세요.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입니다. 이 브룩스 글리세린 시리즈의 22번째 업그레이드 제품인 글리세린 22가 나왔습니다. 이 브룩스라는 브랜드의 글리세린은 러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꼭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또한 글리세린을 너무 잘 신고 있어서 리뷰 영상도 만들었었고 러닝화 추천 영상에서 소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글리세린은 제가 족저근막염을 극복하고 나서 다시 러닝을 시작할 때 구입했었는데 쿠션감 및 착용감이 너무 편해서 오랜 시간을 신고 있는 러닝화입니다. 마라톤 대회 다음날 회복 러닝용으로 무조건 신었던 러닝화이기도 해서 글리세린에 대한 애정이 컸는데 이번에 브룩스에서 글리세린 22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번 글리세린 22를 받고 나서 신어보니 앞으로도 계속 손이 가는 러닝화겠구나 하는 느낌이 왔습니다. 디자인도 이전보다 좀 더 날렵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글리세린 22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이 편한 러닝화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의 글리세린 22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룩스 글리세린의 쿠션감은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midsole에는 질소를 주입하는 기술로 쿠션감을 더 좋게 하였고 장시간을 착용해도 midsole의 쿠션감이 꺼지지 않는 탄탄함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쿠션감이 정말 좋습니다. midsole의 offset은 10mm이고 물렁하거나 쫀득한 쿠션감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는 부드러운 쿠션감입니다. 쿠션감이 너무 물렁하면 장시간 달릴 때 발목에 무리가 될 수 있고 쿠션감이 꺼질 수도 있는데 브룩스 글리세린 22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글리세린 22는 달릴 때도 편하지만 걸을 때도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무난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도 무난하고 걸을 때, 달릴 때 모두 편해서 일상과 러닝으로 겸용해서 신기에도 좋습니다. 이 출퇴근길에 러닝을 하거나 일상에서 수시로 러닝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걸을 때와 달릴 때 모두 편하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글리세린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러닝화를 신었을 때 어퍼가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서 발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 좋고 통기성도 좋습니다. 이번 글리세린 22도 역시나 어퍼가 감싸주는 느낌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 신발을 신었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두꺼운 양말을 신은 듯한 느낌으로 편안하게 발을 감싸줍니다.
이 어퍼도 통기성이 좋습니다. 니트 소재의 통기성이 좋게 메쉬처럼 통기 구멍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 글리세린 22로 버전을 하면서 어퍼 쪽의 탄성이 더 좋아졌다고 했는데 실제로도 제가 이전에 신었던 글리세린과 22를 비교해보니 22가 더욱 쫀쫀하고 탄성이 좋아서 전보다 더 안정감 있게 발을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전 글리세린의 경우 일상에서도 자주 신고 러닝용으로도 오랫동안 긴 거리를 신고 달렸는데 양 끝에 조금 다른 거 말고는 outsole의 마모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outsole까지 색깔이 검은색이라서 조금 다른 부분도 크게 티가 나지 않았습니다. 글리세린은 이처럼 outsole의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신을 수 있고 다양한 주로에서 달려봤을 때 접지력 또한 좋았습니다. 이번에 글리세린 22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더 단단한 접지력을 제공해준다고 하였고 실제로 좀 더 매끄러운 주로에서도 잘 밀리지 않는 찰고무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접지력이 좋았습니다. outsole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재질 자체로도 접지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글리세린 러닝화는 로드 러닝용이지만 제가 이전 글리세린을 신고 정말 다양하고 많은 주로를 달려보았고 눈 오는 날도 비 오는 날도 달려보았습니다. 이번 글리세린도 어떤 주로에서도 안정감 있게 달릴 수 있는 러닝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브룩스 글리세린의 안정감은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러닝화 중에서 제일 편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용과 회복 러닝용으로 가장 많이 신었고 현재도 꾸준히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글리세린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안정감과 편안함입니다. 글리세린 22는 신어보자마자 역시 글리세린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편안했고 달릴 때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출근 시간이 길어지면서 출근을 하는 평일 아침에는 트레드밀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글리세린 22를 받고 평일에는 트레드밀에서 달려보고 주말에는 야외에서 달려보았는데 둘 다 너무 좋고 안정적이었습니다. 특히 트레드밀에서는 야외 달리기처럼 바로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은 러닝화를 신고 달리면 부상이 올 수 있습니다. 이 트레드밀에서 달리기를 하실 때에는 이렇게 안정감과 쿠션이 있는 러닝화를 추천드립니다. 힐 컵은 손으로 눌러봐도 바로 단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 부드럽지만 이렇게 힐 컵 쪽은 단단합니다. 이렇게 힐 컵 쪽이 단단하게 발뒤꿈치를 고정해주고 발목에 안정감을 줍니다. 이 단단한 가이드를 안쪽에서 푹신한 패딩으로 둘러서 다시 한 번 더 발목을 딱 맞게 잡아줍니다. 이 글리세린 22의 무게는 270mm 기준으로 289g입니다.
이전 글리세린 21보다도 무게가 12g 더 늘었습니다. 요즘에 가벼운 템포런용이나 레이싱화에 비하면 무게가 좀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달리기 할 때 발을 편안하게 하고 안정감 있게 잡아준다는 점에선 무게가 크게 단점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글리세린은 안정적인 데일리 러닝과 조깅을 위한 최적의 러닝화라고 생각됩니다. midsole의 반발력은 페이스마다 다르게 느껴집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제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6분에서 7분 페이스로 달리면 반발력보다는 쿠션감의 장점이 더 느껴집니다. 글리세린의 쿠션감은 마시멜로처럼 말랑말랑한 쿠션감은 아니고 그보다는 좌우로 쏠리지 않는 단단한 안정감 있는 쿠션감입니다. 신고 달려보시면 왜 제가 안정감 있는 쿠션감이라고 표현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5분 초반 페이스에서 4분 후반 정도 페이스로 달릴 때는 탱탱한 반발력이 느껴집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글리세린을 신고 20km를 620 페이스로 쭉 달렸는데 발도 너무 편하고 쿠션감도 좋아서 20km를 편하게 쭉 달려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전 글리세린은 회복런용으로 주로 신었고 이번 글리세린 22도 회복런과 데일리 러닝용으로 그리고 이지 런용으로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설포는 패딩이 두껍게 되어 있어서 발등에 폭신한 설포가 닿는 느낌이 발을 넣으면 바로 느껴집니다. 발등에 지나가는 신발끈으로 인한 압박은 장거리를 달리면 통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글리세린 22는 설포의 패딩이 두텁게 막아줘서 전혀 느낄 수 없었고 패딩이 있지만 메쉬 구조여서 통기도 있습니다. 단 설포가 두꺼워서 runner's loaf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신발끈이 조금 짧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발 뒤꿈치 쪽에 신발을 편히 신을 수 있게 손가락을 끼워서 신는 부분이 추가되었고 니트 소재의 밴딩이 발목 쪽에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까지 감싸주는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글리세린 22를 실착해보고 리뷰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글리세린 22는 2월 26일에 발매되었고 다른 컬러는 3월 말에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글리세린 22는 데일리 러닝용으로 신기에 가장 안정감 있고 편안한 러닝화입니다. 일상에서도 워킹용으로도 편하게 신을 수 있고 장거리 달리기를 할 때도 발이 정말 편안합니다. 그리고 어떤 주로를 달려도 안정감을 주는 러닝화입니다. 이번 글리세린 22를 한마디로 총평하자면 글리세린 시리즈는 역시 믿고 사도 좋다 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이 발이 편안한 러닝화를 찾고 계시다면 글리세린 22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글리세린에 서포트가 장착된 GTS 시리즈도 있으니까 안정화를 찾아보시는 분들에게는 글리세린 GTS 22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달동?